이번 영상에서는 캡슐 개발 과정 마지막 단계인 Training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Training에 대해 먼저 소개를 드리자면 이제 user 발화를 natural language로 간주해서 캡슐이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발화 인식 및 기능성을 향상시키는 과정을 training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training을 하실 때 캡슐이 사용되는 언어, 지역, device에 따라 이제 맞춤 개발도 가능하십니다. 이제 이 Training 과정을 한번 살펴보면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첫 번째로 이제 골을 설립해 주셔야 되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출력값 컨셉으로 지정해서 정말 궁극적으로 어떤 그 값으로 도달하는 것을 저희가 발화를 통해서 원하는지 그 지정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value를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 이 골을 도달하기 위해서 해당 user 발화에서 단어마다 역할 분담을 해 주셔가지고 보통 이제 이전에 저희가 작성한 그 액션, 그 수행할 액션을 참고해서 input concept을 여기서 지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value에 따라서 어떻게 골까지 도달하는지를 여기서 나타내 주시면 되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플랜을 확인하셔야 되는데 보통 이 training에서는 이 플랜을 트리 형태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딱 보셨을 때 종합적으로 어떤 발화로 시작해서 어떤 value가 설정됐고 최종적으로 어떤 골까지 도달하는지를 나타내는 게 플랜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플랜이 잘 됐는지를 확인하실 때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 트리 형태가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training을 앞서 제가 꿀팁 네 가지를 한번 선정을 해보았는데요. 첫 번째로는 vocabulary 응용하기. 이제 vocabulary란 Bixby 내에 하나의 단어장을 의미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어느 특정 컨셉의 variation 또는 어느 특정 단어의 variation을 나타내실 때 vocabulary를 응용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check city 같은 이 컨셉의 variation을 추가하실 때는 이 vocab 파일을 생성하셔서 뭐 고양시, 수원시와 같은 몇 개의 해당 도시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 반면 어느 특정 단어에 대한 variation, 예를 들어 check status의 현황, 이 키워드를 대체할 수 있는 뭐 사태, 상태 이런 단어들도 vocabulary 파일을 생성하셔서 입력해 주시면 좀 더 training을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less is more. 더 적은 것이 더 많은 것. 그래서 Bixby training을 하실 때 물론 캡슐마다 총 이천 개의 training을 허용하긴 하지만 굳이 이천 개를 다 사용하시면서 양으로 승부하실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그 user 발화를 예상하시고 패턴을 잡아두신 다음에 입력하시면 좀 더 간결하게 효율적으로 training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한 번의 통과를 바라지 마라.
이제 캡슐을 submit하거나 또는 단순한 그 Training 과정에서 굳이 한 번에 완벽한 통과를 바라지 않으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코로나 알림 캡슐을 개발하면서 몇 번의 시행착오를 겪은 다음에서야 이제 첫 번째 버전을 출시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피드백을 반영해서 좀 더 완벽한 training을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올바른 답이란 건 없다. 이제 여러분들이 캡슐을 개발하시면서 여러분들만의 캡슐, 또 여러분들만의 training을 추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면서 굳이 제 training을 따라할 필요는 없고 그냥 참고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training을 개척하시고 여러분들의 완성도 높은 캡슐을 생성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Bixby Developer Studio로 넘어와서 본격적으로 Training을 해볼 텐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기존 버전 일이기 때문에 버전 이로 넘어가 볼게요. 그리고 저희가 지난 영상에서 생성한 이 발화 두 개를 좀 수정할 텐데, 첫 번째로 이 goal 보시면 get patient action이 아닌 get patient로 출력되는 그 output region patient로 바꿀 거예요. 이제 일반적으로 goal을 선정하실 때 액션보다는 컨셉을 주로 사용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이 컨셉을 사용하게 됨으로써 Bixby가 다양한 발화를 좀 더 잘 인식하고 또 처리 과정이 좀 더 효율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하는 면도 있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컨셉을 goal로 지정해 주시면은 저희가 training하는 양도 훨씬 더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goal을 region patient로 바꾸셔서 save를 해주시고, 추가로 이 get status도 이 get status 액션에서 출력되는 output status로 바꿔주신 다음에 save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저희가 또 새로운 발화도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이제 이것도 환자 정보를 불러오기 때문에 region patient goal을 입력해 주신 다음에 이번에는 앞에 특정 지역을 입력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수원 환자 알려줘. 이렇게 발화를 입력해 주신 다음에 여기에다 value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원 같은 경우는 이제 check city라는 컨셉이기 때문에 이렇게 save를 해주시고, 환자 같은 경우는 value 누른 다음에 check patient겠죠. 그래서 이렇게 save를 해주시면 value가 설정이 됐고, 아래 보시면 이렇게 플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느 뭐 특정 컨셉이 따로 떨어져 있거나 오류사항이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다 완료가 됐으면 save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발화가 추가가 됐고, 그 다음 이제 vocabulary를 한번 설정해 볼 텐데요. 여기 vocabulary 폴더를 열으셔가지고 new Vocabulary로 가셔가지고 file name은 첫 번째로 저희는 check city에 대한 vocabulary 파일을 생성해 볼게요. 그래서 vocab check city라고 입력해 주시고 괄호를 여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check city 해당되는 그 특정 컨셉의 variation 입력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수원을 시작했는데 수원 외에도 여기에 고양이 들어갈 수도 있고 고양 외에 어, 뭐 일산, 포항 이렇게 다양한 도시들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check city 말고도 다른 vocab 파일을 또 생성할 텐데 이번에는 어, check status. 그래서 check status 같은 경우는 현황 키워드를 뜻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느 특정 컨셉보다는 어느 특정 단어의 variation을 입력할 텐데 이런 현황 키워드 말고도 현황 대신 뭐 상태 또는 뭐 사태 이렇게 다양한 키워드들이 있다 보니까 여기에 맞추어 이렇게 vocabulary 파일을 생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Training을 몇 가지를 더 추가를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추가가 됐고 vocab도 마찬가지로 check patient에 대한 vocabulary를 이렇게 생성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환자를 대체할 수 있는 단어 확진자, 확진 환자 이렇게 추가를 했고 check province의 vocab 파일 같은 경우는 좀 보시면 형태가 다르죠. 왜냐하면 이 check province가 enum 컨셉이다 보니까 여기 해당되는 단어들의 variation을 이러한 형태로 꼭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enum 컨셉은 이렇게 vocabulary 파일이 좀 기존에 비해 다르고 다시 training으로 돌아가서 이 발화들을 살펴보시면 단순히 뭐 환자 알려줘, 뭐 현황 알려줘 말고도 이 끝부분이 알려줄래, 뭐 몇 명이야, 궁금해 들려줘 등 다양한 발화를 통해서 제가 한번 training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시뮬레이터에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캡슐이 잘 작동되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발화를 뭐 서울 현황 알려줘 기본적인 발화를 입력하면은 이렇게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고 이제 그 외에도 어 뭐 수원 확진자 알고 싶어 입력하시면 확진자에 대한 정보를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나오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를 좀 다양하게 부산 환자 궁금해 라고 발화를 입력하시면 이제 부산 확진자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상단의 debug console을 눌러주시면 전체적인 과정을 또 한 번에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부산 환자 궁금해 그 발화로 시작해서 액션을 통해 이제 코딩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Bixby view까지 어떻게 전달이 되었는지 그 과정을 살피실 수 있는데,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종합적인 플랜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는 이렇게 정확히 액션, 컨셉, function, 레이아웃까지 전체적 과정을 확인하실 수 있고, 이렇게 하나씩 눌러서 보시면 어떤 인풋이 입력이 됐고 또 여기 해당되는 컨셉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 또 get patient action에 대한 또 result, 이거 아웃풋을 누르시면은 어떻게 뭐 dialog나 결과가 나오는지를 전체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debug console 항상 열으셔서 이렇게 상세한 정보는 확인하실 수 있고 이제 캡슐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었죠. 그래서 이제 이것으로 코로나 알림 캡슐에 대한 개발자 Insight 시리즈를 마치고, 이제 자세한 코딩이나 그런 상세한 정보는 제가 또 GitHub에 올릴 테니까 거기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영상 시리즈를 시청하시면서 이제 여러분도 캡슐 개발에 한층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고, 이것으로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